하나님 말씀 읽겠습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에서 3절 말씀 같이 봉독하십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큰 은혜가 넘치기를 바랍니다. 오늘 굉장히 중요한 믿음의 증거, 믿음의 증거에 대해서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이제 히브리서 살펴보면서 예수님이 누구신가? 예수님은 우리의 대제사장이시다. 우리의 죄 때문에 오셨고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셨고 우리를 천국으로 이끄시기 위하여 예수님이 이 땅에 대제사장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오셨다. 그러니 우리의 소망은 누가 돼야 되느냐? 예수님이시다. 어떤 어려움과 환난이 있다 할지라도 누구만 바라보자? 예수님만 바라보자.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은 우리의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그분만 바라보자. 그분만 바라보는 것이 진짜 믿음이다. 믿음의 세계 속에 우리가 들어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신 말씀이 이제 믿음의 이제 사람들이 나오는데, 믿음의 사람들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그 사람들이 어떻게 믿음으로 살았느냐. 중요한 것은 뭐라고요? 믿음이다. 믿음. 그래서 믿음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할 때에 믿음의 주권은 하나님께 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뭘로 선물 주셨습니까? 믿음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한번 따라합시다. 믿음 자체가 하나님의 능력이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모든 지혜가 믿음으로 우리 가운데 역사하셔서 하나님이 하신 일을 믿게 하고, 하나님께서 하신 일 그대로 받아들이게 하고 또 예수님만 바라보게 하는 것은 다 누가 하는 일이냐? 믿음이 하는 일이다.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 뭡니까? 믿음. 그 믿음이 어떻게 역사하느냐, 어떻게 각 사람 속에 들어가서 믿음이 어떻게 역사하느냐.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하신 일을 그대로 믿게 한다. 그게 뭐라고요? 믿음이다. 그래서 믿음 자체에 뭐가 있다? 능력이 있다. 믿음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 반드시 역사가 일어나고 능력이 나타나는데, 그 믿음의 역사와 능력은 나로 하여금 하나님이 하신 일을 그대로 믿게 한다.
하나님이 하신 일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신 모든 일과 섭리와 계획이 누구에게 나타나느냐? 예수님. 그 예수님을 믿게 하고 그 예수님이 하신 일을 통하여 우리로 하여금 그 사실을 받아들이게 하고 아멘하게 하고 그 예수님만 의지하도록 하는 것이 믿음이 하는 일이 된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마음속에 뭐가 있으면, 믿음이 있으면 하나님이 하신 일 그대로 믿게 한다. 그것을 다른 말로 믿음의 능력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마음속에는 이미 뭐가 있다? 믿음의 능력이 있다. 믿음의 능력이 있다. 그 믿음의 능력은 내가 보고 내가 알고 내가 깨달은 것을 믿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건 세상이 말하는 믿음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믿음은 내가 하는 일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을 뭐하게 한다? 믿게 하는 것이 믿음의 능력이다. 그래서 아무리 교회 와서 말씀 열심히 들으면 뭐합니까? 자기 생각이 안 맞으면 어떻게 해요? 말씀을 외면해 버리는 이러는 인간의 생각이고요. 믿음이 역사하게 되면요, 반드시 누가 하신 일을 믿게 하느냐? 하나님이 하신 일을 믿게 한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이 하신 일을 정확하게 설명을 해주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누가 역사한다고요? 믿음이 역사한다. 예, 또 다른 말로 성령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이렇게 표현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1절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자, 보시면 바라는 것들이 뭡니까? 바라는 것들. 바라는 것들이 뭘까요? 그걸 다른 말로 보이지 않는 것들이라고 합니다. 같은 말입니다. 예, 그래서 믿음은 바라는 것들, 바라는 것들인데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안 보이는 거예요. 잘 따라오셔야 돼요. 이해가 잘 <laughs> 헷갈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바라는 것들은 눈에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안 보입니다. 그래서 보이지 않는 것들이라고 표현합니다. 이걸 이제 조금 다른 말로 바꾸어서 천국이라 해봅시다. 여러분 다 천국을 바라지요?
아멘.
근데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안 보입니다. 그러면 천국을 어떻게 믿습니까?
말씀.
믿음으로 믿죠. 그래서 여기 보십시오. 여기 굉장히 중요한 말이 있습니다. 바라는 것들의 실제의 모습이다. 그걸 뜻하는 거 아닙니까? 실제가 뭐냐? 실제. 증거가 뭐냐? 바라는 것들, 보이지 않는 것들, 이걸 천국이라고 이야기해 봤을 때 천국의 실상과 천국의 증거가 뭐냐? 믿음으로 알게 된다.
아멘.
만약 보이는 것으로 우리가 알게 된다면 믿음이라는 단어를 설명할 이유가 없습니다.
충분히 이해됐죠? 믿음이라는 단어는 보이는 것입니까? 안 보이는 것입니까? 안 보이는 겁니다. 예. 그래서 바라는 것들이지만은 실제는 보이지 않는 것들이지만은 그걸 어떻게 확인시켜 줄 수 있느냐? 확인시켜 줄 만한 것이 없습니다. 뭐밖에 없다고요? 믿음밖에 없다고요. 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그 믿음으로 우리는 천국을 사모하게 되고 믿게 되고 천국이 있음을 내가 믿는 것이 아니라 내 속에 들어와 있는 믿음이, 한번 따라합시다. 믿음의 역사로 내가 믿어진다. 할렐루야. 예. 그러니까 내 힘으로는 믿어진다, 안 믿어진다? 안 믿어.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뭐라고 이야기해? 천국 한번 보여줘봐. 그럼 내가 믿을게. 보여줘봐, 믿을게 라는 것은 믿음의 시각이 아닙니다. 그럼 보면 되는 거지. 보면 되는 거지. 그죠? 보면 되는 거고 만지면 되는 거고. 예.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 이해할 때 참 어려운 게, 바라는 것들을 또 다른 말로 영생이라고 해봅시다. 영생. 영생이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안 보이죠? 그래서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데 있어요? 없어요? 있는 걸 어떻게 합니까? 믿음으로 믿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나로 하여금 믿게 하는 거지 내가 신앙생활 잘해서 믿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믿음이 역사해서 내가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거예요. 열심으로 기도하게 되는 거예요. 왜? 믿음이 역사하니까. 여러분 안에 믿음이 역사하십니까? 그러면요, 보이지 않는 것을 믿게 되는데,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빌립보서 3장 20절 가볼까요? 자, 보이는 것이라고 했습니까? 안 보이는 것이라 했습니까? 안 보이는 것이죠. 그러나 보십시오. 우리의 시민권은 땅에 있습니까? 하늘에 있습니까? 하늘에 있습니다. 네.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만다 했습니까? 기다린다 했습니까? 자, 시민권이 어디에 있습니까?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근데 어떻게 시민권이 하늘에 있다고 이야기합니까? 믿음이 그렇게 우리 안에서 역사한다. 한번 따라합시다. 믿음이 내 안에서 역사한다. 할렐루야. 예, 그래서 이 말이 상당히 어렵다는 것이 이해가 안 되는 것을 이해되려고 하니까 어려운 겁니다. 그 다음 보십시다. 21절에 뭐라고 또 이야기하느냐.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무슨 몸을요? 낮은 몸. 세상에 속한 몸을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낮은 몸. 낮은 몸은 흙입니다. 흙.
우리의 낮은 몸은 뭡니까? 흙입니다. 우리의 몸은 어디로 돌아가요? 흙으로 돌아가요. 우리 사람이 죽으면 어떻게 됩니까? 흙으로 가고 다 흙으로 변해버립니다. 예. 그걸 낮은 몸이라고 합니다. 근데 믿음이 있는 사람은요, 믿음이 있는 사람은 우리 몸은 어디로 돌아가고? 흙으로 돌아가고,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우리를 어떻게 한다? 변하게 하시리라. 이걸 다른 말로 영의 몸을 입는다. 영의 몸을 입는다. 예, 그래서 이걸 어떻게 알게 되느냐? 어떻게 알게 되느냐? 믿음이 역사한다. 하나님께서 에베소서의 말씀 보니까 에베소서 2장 8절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이 뭐라 그랬습니까? 믿음이죠. 그 믿음으로 누구를 믿게 하느냐? 예수님을 믿게 한다 이 말이에요. 예, 내 행위를 믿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하신 일이 거룩하고 예수님이 하신 일이 우리로 하여금 영생에 있게 하고 예수님이 하신 일로 인하여 우리가 천국 가게 되는 거잖아요. 누구 일로 인하여? 예수님의 일. 이해가 되시겠습니까? 교회는 누구 일만 드러내야 됩니까? 예수님의 일. 장로님 자기 일 드러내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됩니다. 예, 그건 믿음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것. 눈에 보이지 않는 건데 그 실상과 그 증거가 뭐냐? 증거물이 뭡니까? 하나님 보여봐라. 그럼 내 믿겠다. 증거가 어디 있습니까? 있다고 했잖아요, 제가. 믿음이라고요, 믿음. 천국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아니, 뭐 대답을 시원찮게 하셔. 천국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걸 어떻게 증거를 보여줄 수 있어요? 믿음밖에 없다고요. 안 믿어지면 나는 모르는 건 내 책임이 아니죠. 왜? 제가 믿음을 주는 것도 아니고 저도 믿음으로 아는 거지. 예. 예수님이 계실까요? 안 계실까요? 계세요. 어떻게 하세요? 믿음으로 아는 거지. 근데 우리는 그 믿음을 보여달라 하면, 아니 믿음이 증거물인데, 믿음이 증거물인데 증거물을 또 달라고 하면 말이 됩니까? 안 됩니까? 예. 이게 뭡니까? 컵이죠. 컵이라는 증거물이 여기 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걸 컵이라고 알죠? 이 컵을 믿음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예. 천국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습니다. 어떻게 합니까? 믿음이 알게 한다. 그러니까 천국이 있다는 증거가 뭡니까? 믿음이라고. 천국이 있다는 증거가 뭐라고요? 믿음. 그러면 다시 20절 말씀 보십시다. 20절. 우리의 시민권은 어디에 있다? 하늘에 있다. 증거물이 어디 있습니까? 조금 전에 또 이야기했는데, 예, 헷갈리지 말라고요. 예. 시민권이, 권사님 시민권 있어요? 내놔봐요.
하늘에 있다고 했는데 시민권이 어디 있어요? 뭘로 안다고요? 믿음으로 안다고요. 그만큼 대단한 것이 뭐라고요? 믿음. 한번 따라합시다. 믿음은 믿음 자체가 역사한다. 할렐루야. 네. 믿음 자체가 역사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마음에 하나님께서 믿음을 주셨다면 그 믿음이 내 안에서 어떻게 한다? 역사한다. 그래서 자 보십시다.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구원하는 자 누구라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린다. 저와 여러분은 누구를 기다린다? 예수님. 예수님이 계시다는 것을 어떻게 한다고요? 믿음으로 한다. 그러면 예수님이 계시다는 증거가 뭡니까? 믿음이다. 믿음. 김봉덕 권사님 증거물이 뭐라고요? 믿음. 그래서 또 말씀 한번 볼까요? 에베소서 2장 우리가 이제 잘 아는 말씀. 자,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하여 우리가 살리심 받았지요? 그 다음 봅시다. 6절에 가봅시다. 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안치시니, 우리가 하늘에 앉히신 바 되었다고 해요. 뭘로 알게 됩니까? 믿음으로. 우리가 생각할 때 그 믿음이 뭐 그 믿어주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닙니다. 믿어주면 되는 것조차도 누가 역사한다고요? 믿음이 역사하는 거예요. 성령이 역사하는 거예요. 예. 다른 사람은 이게 긴가민가, 예, 이게 아리까리하고 헷갈리는데 나는 믿어져. 뭘로 믿어져요? 믿음이 믿어지게 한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우리가 믿는 믿음은 천국, 영생, 이 모든 것이 천국, 영생, 하늘 보좌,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 이런 모든 것들이 누구로 말미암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믿음이 하는 일은 뭐냐? 하나님이 하신 일을 믿게 한다. 한번 따라합시다. 믿음은 하나님이 하신 일을 뭐한다? 믿게 한다. 그래서 믿음이 중요한 거예요. 믿음은요, 한번 따라합시다. 아니, 따라할 필요 없고, 저 사람이 뭐 신앙생활 잘한다고 믿음이 있다 없다라고 그걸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자꾸 상식적으로 이야기합니다. 장로님이니까 뭐가 있겠지? 믿음이 있겠지. 아니라고요. 장로는 될 수는 있어도 믿음은 누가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믿음 있는 자는 그 마음속에서 믿음의 역사가 자동으로 나오게 되는 거예요.
아멘.
믿음이 역사한다.
아멘.
믿음이 나를 어디로 끌고 가느냐? 예수님께로 끌고 가는 거예요. 누구만 바라보게 한다? 예수님만 바라보게 한다. 네. 그래서 그 다음 보십시다. 자, 함께 하늘에 앉히셨고 골로새서 1장 13절에 가봅시다. 우리를 어디에서? 흑암의 권세, 땅에, 이 땅의 권세, 사단의 권세에서 건져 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다. 가봤어요?
그럼 어떻게 옮기셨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까? 믿음으로 알게 된다 이 말이에요. 바울이 골로새 교회를 향해서 믿음이 역사한다. 그 믿음은 누구를 믿게 한다고요? 아까 앞서 먼저 설명한 걸 먼저 이야기해 주셔야지. 믿음이 하는 일이 뭐라고요?
믿음을
어? 하나님이 하신 일을 믿게 하는 것이 뭐라고요? 믿음이다. 또 까먹을까 싶어서 지금 10번째 하고 있어요. 그래도 모른다 이 말이에요. 예. 믿음이 뭡니까, 장로님? 하나님이 하신 일을 믿게 하는 것이 뭐라고요? 믿음이다. 그러면 다 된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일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십자가 지게 하시고 그 다음에 죽으셨다가 살아나게 하시고 지금 하늘 보좌에 앉게 해주시고 모든 우리 구원의 역사와 우리 인생의 역사가 다 누구 손에 있다고요? 예수님 손에. 그러니 이 믿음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낮에도 말씀드렸지만 내 삶을 풍성하게 해주면 뭐니 뭐니 너무너무 좋겠죠. 너무너무 좋겠죠. 근데 그것보다 더 좋은 게 뭐라고요? 믿음이라고요. 세상에 볼 때는 돈 됩니까? 안 됩니까? 돈도 안 되고 가치가 있어요? 없어요? 아무 가치가 없어요. 세상으로 봤을 때 믿음 하나면 다 된다라고 이야기했을 때에 이것만큼 어리석은 질문이나 대답이나 하여튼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은 바보 멍충이로 보는 게 바로 믿음의 세계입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요, 또 히브리서 저자는요, 우리에게 있어야 될 건 뭐밖에 없다고요? 믿음밖에 없다고 이야기해요. 뭐가 있어야 된다고요? 믿음. 믿음은 뭘 믿는 겁니까? 하나님이 하신 일을 믿는 것이다. 그 하나님이 하신 일은 어디에 쏟아졌다? 예수님에게 쏟아져 있다. 할렐루야. 그러면 믿음은 누가 주신 겁니까? 하나님이 주신 겁니다. 그 믿음을 갖고 있다면 그 입술로 고백하게 되고 그 입술의 고백은 삶으로 등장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사랑의 아들 천국으로, 아들의 나라, 영생의 나라로 우리를 어떻게 했다? 그러니까 내가 그걸 가서 믿는 거예요? 이미 믿는 거예요? 대답이 영 시원찮아요. 가서 믿으려면 가서 믿으세요. 나는 지금 믿고 산다 이 말이에요. 나는 지금 믿고 산다. 그러면 내가 지금 믿고 사는 증거가 뭡니까? 그게 믿음이라고요. 이해는 됐는데 또 헷갈리십니까? 예, 뭐 또 헷갈린다 장로님이 그렇게 말하면 할 말이 없죠. 예, 자, 요한일서 가볼까요? 요한일서 3장에. 자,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하나님의 자녀 증거가 뭡니까, 장로님? 그래 해놓고 또 나중에 또 알려고요? <laughs> 여러분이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이게 언제적 이야기입니까? 사도 요한이 쓴 거잖아요. 언제적에 2000년 전에 쓰여졌는데 지금 우리에게 동일하게 역사하는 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믿음 때문이라고요. 믿음. 하나님의 자녀입니까? 증거가 어디 있어요?
믿음.
믿음. 세상 사람들이 증거 내놔라 하면, 컵을 내놔라 하면 컵 내놓으면 되잖아요. 내가 컵을 믿어. 난 믿는다니까. 믿는 그 자체가 뭐라고요? 증거물이라고요. 실상이라고요. 이러니까 이제 헷갈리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건데 자꾸 믿으라고 하니까 보여야 믿지. 꼭 이제 설교 마치고 돌아갈 때쯤 되면 또 어떻게 해요? 목사님 설교가 이상해. 예. <laughs> 증거물도 없는데 믿음이 증거래. 예. 이게 그래서 믿음의 역사는요, 제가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이 하시는 겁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믿음을 주시고 여러분의 믿음이 확실해지려면 누구만 바라봐야 됩니까? 예수님만 바라봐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요. 여러분은 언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까? 예수님 믿을 때. 그러면 증거물이 어디 있어요? 증거물. 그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믿음은 누구의 역사라고요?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장래에, 자 보십시오. 하나님의 자녀는 됐긴 됐는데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예수님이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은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 모습 그대로 볼 것이 아니기 때문이니. 말이 좀 어려운데, 우리가 그와 같이 변한다. 예수님처럼 변한다. 예수님이 그 변화산에 나타났을 때 어떻게 예수님의 얼굴이 변화됐죠? 해와 같이 빛난다 그랬죠? 해와 같이. 그랬을 때 우리도 그렇게 변한다라고 했을 때 그 해와 같이라는 말은 이 땅에는 반드시 뭐가 필요합니까? 해가 필요하죠. 근데 천국은 해가 필요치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 자체가 해가 되고 달이 된다 이 말입니다. 그렇게 말했을 때 우리가 그걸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왜? 못 봤기 때문에. 천국 가보고 오신 분, 송 집사님 천국 가보고 오셨죠? 뭘 또 고개를 요리 흔들었습니까? 천국에 예수님이 어떻게 변화되어 있습니까? 어? 어떻게 변화해? 우리 모르는 거예요. 가봐야 아는 거지. 그러니까 그런데 지금 내 마음속에 믿어지는 것은 내가 믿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나를 믿게 한다 이 말이에요. 누가 믿게 한다고요? 믿음이 믿게 한다. 그러니까 주일날 교회 안 오고 싶어도 여러분의 마음속에 교회에 대한 만약에 불편함이 있다면 안 오고 싶으면 안 오면 되는 거예요. 아무 상관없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의 마음속에 뭐가 있으면, 믿음이 있으면 주님에 대한 갈급한 심령이 저와 여러분을 어디로 끌고 오느냐? 교회로 끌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의 말씀을 듣게 하느냐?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음성을 듣게 하고 그 음성을 들을 때 마음에 평안함이 넘치게 하고 그 음성을 통하여 우리의 심령이 새로워지게 되는 거고, 그래서 믿음이 나를 이끌어간다.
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뭐라고요? 믿음입니다. 그 믿음을 주신 목적은 누구의 일을 믿도록? 하나님의 일을 믿도록. 하나님이 하신 일을 마도록 믿게 하기 위하여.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믿어지지가 않는데, 하나님이 하신 일을, 여러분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 라고 말한다면 우리 안 믿어져요. 조금 이따 또 살펴볼게요. 자, 그래서 그의 참 모습 그대로 만다 볼 것이다. 뭐로 인하여? 믿음으로 인하여. 예, 그래서 3절에 보십시다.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어떻게 한다? 깨끗하게 하느니라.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오직 예수님 안에서만 깨끗하여지고 거룩하여지고 생명을 얻었다. 예, 여러분 우리 장로님이 깨끗해진 거 본 적 있어요? 없어요. 근데 어떻게 하세요? 믿음으로. 누구를 믿음으로? 아, 예수님이 우리 장로님을 깨끗하게 하셨지. 그렇게 믿는 거예요. 예, 믿음이 대단한 겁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특별한 선물이 뭐라고요? 믿음이. 믿음으로 예, 교회는 믿음의 반석 위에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위에 세워졌다 이 말입니다. 자, 3절 가볼까요? 3절. 자, 믿음으로, 자 보십시오. 모든 세계, 이 땅에 있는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졌습니까? 안 지어졌습니까? 예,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계가 지어졌죠? 증거 어디 있습니까? 과학은, 세상은 증거물 내놔라! 그런데 믿는 사람은 증거물이 뭡니까? 믿음밖에 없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말씀으로 이 세상 만물을 지으실 때 여러분 있었어요? 근데 어떻게 믿어요? 예. 그러면 믿지 아니한 사람은 아, 믿음으로 믿는다. 그렇게 말하면 뭐라 이야기하겠어요? 예? 미쳤다 그러고. 근데 믿음이 내 안에서 역사하면 아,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것임을 내가 안다. 믿어진다 이 말입니다. 누가 역사하니까? 성령의 역사. 네, 믿음이 내 안에서 믿게 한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보이는 것은 모든 세계입니다. 모든 세계, 우주 만물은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잘 보십시오. 여러분이 이 말씀을 이해를 한번 해보십시오. 모든 세계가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그러니까 모든 세계가 있기 전에 뭔가 하나 나타난 것이 있어야 되잖아요. 이해가 되겠습니까? 이 주전자를 만들려고 하면 주전자의 물질이 뭡니까?
쇠붙이가 어디에 있습니까? 땅속에 있는 쇠붙이를 꺼내와서 가공을 해서 이 주전자를 만들었지요. 그러니까 이 주전자는 쇠붙이로 되었다라고 이야기해야 되죠. 맞지요? 그러니까 그러면 다시 말하면 모든 세계는 나타난 것으로 된 것이 아니다라는 말은 무에서 유를 창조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도대체 우리가 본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지요. 과학으로 증명할 수도 없습니다. 과학으로 증명하겠다. 그거는 믿음의 세계가 아닙니다. 그래서 과학자들이 자기들의 믿음을 뭘로? 과학으로 증명하겠다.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왜 증명할 수가 없어요. 증명할 수. 우리는 우리의 상식으로 지금까지 배운 학문으로 모든 보이는 것은 뭘로 말미암아? 나타난 어떤 증거물이 있어야 맞아. 예, 그게 정당해. 그게 옳은 소리야. 그게 진짜 진리야. 라고 세상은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믿음의 세계는 그런 세계가 아니니까 너무 괴로운 거예요. 설명하기가 힘든 거예요. 예, 그래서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된 것이 아니라면 그럼 어떻게 알게 되느냐? 뭘로 알게 된다? 믿음이라고. 믿음이 증거라고요. 한번 따라합시다. 나의 인생의 증거는 뭐라고요? 믿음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장로님의 신앙세계는 믿음 빼놓고는 다 거짓이 되는 거예요. 아무 믿을 만한 것도 없습니다. 세상은 그 사람의 이력, 학력, 그 사람의 업적 이걸 따지잖아요. 근데 신앙세계는 이걸 따지는 것이 아니에요. 뭘 따지는 세계예요? 믿음이 있느냐 하고 따지는 거예요. 믿음이 있으면 하나님의 자녀고, 제가 말한 게 아니에요. 성경, 너희는 이미 하나님의 자녀라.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 증거물이 있어요? 아, 여태 이야기했는데 믿음으로. 믿음이라는 말이 나옵니까? 네. 우리가 지금 누구를 믿으려고 해요? 예수님. 본 적 있어요, 장로님? 권사님 본 적 있어요? 예수님 본 적이 있느냐고요? 봤어야 내가 믿지. 꿈속에서라도 나타나면, 산신령으로 나타나든 도깨비로 나타나든 내 꿈속에 예수님이 나타나면 내가 믿을게. 그게 예수님의 영인지 사단의 영인지 어찌 우리가 구별할 수 있겠습니까? 봤어야 구별하지. 그러니 신앙의 세계는 처음부터 끝까지 믿음으로 시작해서 믿음으로 마치는 겁니다. 그 사람들이 히브리서 11장에 나옵니다. 그 사람들은 그래서 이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졌죠. 그러니까 구약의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은 거예요. 뭘 믿었다고요? 하나님의 말씀. 무슨 말씀? 언약의 말씀.
메시아가 오신다. 그 언약의 말씀만 믿는 것을 뭐라고 하느냐? 믿음이라고 그래요. 그러면 우리는 하늘로 승천하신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을 우리가 믿는데 그 믿음은 내가 믿어지고 싶어서 믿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나로 하여금 뭐하게 한다? 믿게 한다. 예수님만이 구원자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그 증거가 뭐라고요? 믿음이다. 믿음을 가진 것은 축복 중에 축복이 되는 겁니다. 예, 내가 다른 사람이 뭐라 하더니 뭐 이상한 말을 아무리 해봤자 아무 나는 그 내 귀에 들어오지 아니하고 오직 나는 누구만 바라본다? 예수님만 바라본다. 그 바라보고 믿어지는 것은 믿음의 역사다. 그걸 누가 선물로 주셨다고요? 하나님이 선물로 주셔서 우리가 믿어진다면 우리는 천국 백성들 아닙니까? 너무 귀한 하나님의 선물 아닙니까? 이 놀라운 은혜를 받은 저와 여러분은 오직 예수님만 높이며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믿음의 세계에 믿음의 증거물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만 온전히 바라볼 수 있는 그 약속의 말씀 붙잡고 한 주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